요나는 선교 정신이 없는 선교사입니다. 대단한 민족주의자입니다. 애국심이 대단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앙적으로 부족한 사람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을 자기 민족만의 하나님으로 알았습니다. 어느 정도로 대단한 사람인고 하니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이야기를 나눌 정도로 대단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요나를 선지자로 부릅니다. 그리고 타민족 니느웨까지 가서, 그것도 원수의 나라 앗수르의 수도 아닙니까? 거기까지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선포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신학자들은 요나가 진짜 선지자가 맞냐? 요나를 진짜 선교사로 인정해야 되느냐 하는 논쟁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선교 정신이 있었냐 없었냐 하는 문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로 간 것이 아니고 억지로 강제적으로 끌려간 사람입니다. 마지못해서 복음을 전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도 니느웨 사람들이 망하는 것을 보고 싶어 했던 사람입니다. 선교 정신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 성경에 기록된 훌륭한 선지자로 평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 요나에 대해서 이런 논쟁이 있습니까? 요나는 자기 고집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가끔은 잘 믿는 사람일수록 고집이 좀 세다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 고집이 있어야, 적어도 신앙적인 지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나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반항합니다.
요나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분명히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는 나중에 군대를 몰고 와서 북쪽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입니다. 사마리아 성을 온통 니느웨 남녀를 끌고 와서 피를 혼혈시켜버린 나라가 앗수르란 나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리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아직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전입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았습니다. 의도적으로 거역했습니다. 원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바 항구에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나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나의 고집도 대단하지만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십니까? 우리 모두는 일찌감치부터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잘 압니다. 우리는 아무리 고집이 세도 포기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요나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요나가 지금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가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셔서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서 배가 거의 깨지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다 부서지게 생겼습니다. 때 아닌 폭풍으로 선원들은 몸부림을 칩니다. 참 성경의 표현이 재미있는 것이 이 선원들이 각각 자기 신들의 이름을 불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바다에 집어 던졌습니다. 근데 요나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서 성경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깊이 깊이 잠들어 있었다 그랬습니다. 선장이 배 밑층에서 잠자는 요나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자는 자여 어찌미냐? 어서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선장이 잠든 요나를 깨우며 이렇게 세웁니다.
갑판으로 나갔습니다. 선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는지 알아보자. 그리고 제비를 뽑았는데 방법이 없지요. 요나가 뽑혔습니다. 바다는 점점 더 흉흉해집니다. 힘써 노를 저어도 풍랑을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원들은 요나가 하자는 대로 그를 바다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러자 곧 바다는 잔잔해졌습니다. 우리는 요나의 기도를 압니다. 바다에 던져진 요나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물고기가 삼켜버렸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견디며 기도했습니다. 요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물고기에게 명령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첫째는 요나는 고집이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의 뜻은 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없습니다. 결국 물고기가 토해낸 그 땅은 어디입니까? 거역할 수 없지요. 결국 여러분, 요나서 이 장은 요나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삼 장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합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꺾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죠. 사실 니느웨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던 요나입니다. 그러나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니느웨 땅에 이르렀습니다. 큰 성읍입니다. 삼 일을 돌아야 될 큰 성읍입니다. 그러나 이 큰 니느웨 성에서 하루 동안 돌아다니며 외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저는 요사이 큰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이 영감을 주시면 영감을 주신 대로 주보에다가 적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호산나 찬양대 앞에서 기도하기 전에 제가 그랬어요. 주보 일면 봄비에 대한 내용은 제가 오늘 적은 것이 아닙니다.
지난 수요일 기도하면서 적은 겁니다. 근데 아침에 제가 주보를 받아보고 일면을 읽는데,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새벽에 일어나서 이걸 읽는데 눈물이 확 나더라고요. 하나님 이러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 주시는 대로 제가 적고 하나님 주신 대로 성도들에게 전하는데 제 입에서 나오는 말대로 이루어지면 장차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 시간에도 저는 두려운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여러분, 이 말을 들은 니느웨 백성들에게 대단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왜요? 요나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으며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까지도 아무것도 먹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만 마디의 방언보다 사람을 깨우치는 다섯 마디의 말을 하는 것이 더 낫다. 바울의 외침입니다. 그 다섯 마디가 뭐냐 하면 성서학자들은 바로 이 말씀을 듭니다. 사십이라는 히브리어, 일, 날, 욤이라는 또 단어, 그리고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 딱 다섯 마디입니다. 히브리어로. 온 백성이 회개하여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 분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언제 뜻을 꺾으시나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바로 알아야 합니다. 니느웨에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습니다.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하나님의 고집을 꺾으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있으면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예? 이방인이라 하지만, 하지만은 내가 원치 않았지만 아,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회개하고 금식해서 구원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요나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목사님이 읽어주신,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는 이 사실을 두고 요나가 항변을 합니다. 함께 읽으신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하라고 외쳐놔놓고는 본래 자기 고집을 안 꺾는 거예요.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러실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갈라 그랬지요. 어떻게 니느웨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실 수가 있습니까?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휘파람 불 테니까 이 곡이 뭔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아세요? 찬양대? 제가 휘파람 잘 못 불렀나 보다. <laughs> 많이 알려진 곡인데 콰이강의 다리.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 이 콰이강의 다리가 생각납니다. 조금 더 불러볼까요? 맞는가? 제가요, 이 휘파람은 아마 제 평생 만 번도 더 불렀을 겁니다. 엄청 제가 휘파람 불러 가면 이거 부릅니다. 네, 곡이 참 신나잖아요. 별안간 요나 얘기하다가 왜 콰이강 다리 얘기하냐? 저작권이 있어서 동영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사진 한번 보실래요? 앞면이 있죠. 뭐 영화 못 보시면 알 수 없고요. 지금도 유튜브에 들어가면 콰이강의 다리 영화가 나옵니다. 내용은 이런 겁니다. 일본 군대가 연합군, 영국군 포로들을 태국으로 끌고 가서 노역을 시킵니다. 그게 콰이강의 다리를 놓는 작업입니다. 영국군으로 봐서 이 콰이강에 다리를 놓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일본군들이 하필이면 영국군 포로들을 이용해서 다리를 건설합니다. 싫지만 어떡합니까? 포로인데.
결국은요, 영국군 지휘관의 지휘를 받아서 이 다리를 완성합니다. 놓으면 안 되는 다리죠. 근데 다리가 완성될 때 이들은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그 재밌는 얘기 아닙니까? 안타깝게도 이 다리는 영국군에 의해서 폭파가 됩니다. 그런데 포로들은 이 폭파를 막으려고 합니다. 이유가 뭡니까? 폭파돼야 되는데 왜 폭파를 막으려고 합니까? 이 다리를 건설한 사람들이 자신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다리를 없애버려야 하는데 폭파를 보고도 애석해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참으로 묘한 인간 심리를 표현했다. 자, 왜 이 얘기를 하는지 요나서와 오버랩이 되죠. 니느웨 사람들은 원수입니다. 거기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이 회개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콰이강의 다리의 내용과 관련시켜서 얘기하면 기뻐해야 되잖아요. 이 영국 군대가요, 이 콰이강 다리를 폭파할 때 그 폭파의 징조가 보일 때 이 다리를 폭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 나라를 위해서 폭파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더 확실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방금 제가 영화 장면, 화면 장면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따지고 보면 원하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노력한 결과는 누구든 보고 싶어합니다. 요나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외쳤습니다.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를 외쳤습니다. 저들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요? 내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러실 줄 알았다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였지만 당장 벌을 내려달라고 요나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게 오늘 읽은 본 말씀이죠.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동산에 올라가서 움막을 세우고 이제 니느웨 성읍이 망하는 것을 구경하려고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보통 고집 아니죠. 여러분, 마지막 결론은 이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인간의 고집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요나가 나쁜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사람으로 보아서는 순수한 애국자요 민족을 사랑하는 선지자입니다. 요나가 비신앙적 인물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과 의견을 주고받을 정도로 하나님과 친근한 자입니다. 그의 업적은 어떻습니까? 대단합니다. 선교 정신이 없어서 그렇지 선교적 역할을 잘 수행했습니다. 그는 자의적인 것은 아니었지만은 선교사 역할을 잘 감당한 선교사입니다. 그의 외침은 니느웨 백성들을 구원받게 했습니다. 그뿐입니까? 다시스로 향하던 배 안에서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에게 명령하셔서 니느웨로 가라 하는데 나는 다시스로 도망간다고 고백했습니다. 오히려 그 큰 풍랑으로 말미암아, 요나로 말미암아 배 안에 있던 선원들이 와, 과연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다 감탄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고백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 내가 알고 있었습니다. 요나는 다 알면서도 고집을 피웁니다. 니느웨 백성의 구원을 보며 차라리 자기가 죽겠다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니느웨 성읍 동쪽 언덕에 초막을 짓고 그 니느웨 성읍이 자기 생각대로 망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요나가 언덕에 햇빛에 고통스러울까 봐 박넝쿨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나는 박넝쿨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그러나 곧 하나님은 벌레를 보내셔서 박넝쿨을 깔아먹게 만들므로 그 박넝쿨이 시들어 버립니다. 그 일로 요나는 그 그늘이 사라짐으로 하나님 앞에 성을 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은 또 한 번 요나에게 박넝쿨을 통하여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설교하라고 명령을 받은 것은 공교롭게도 지난 주일 새벽 여섯 시 삼십 분경입니다. 지난 주일 아직 설교도 안 했는데 대통령 선거는 삼월 구일이니까 삼 일이나 아직 선거가 남아 있는데 누가 당선이 되고 누가 낙선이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쓴 원고가 제 홈페이지에 떠 있습니다. 시간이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경찰이나 검찰이 증거가 필요할 때는 먼저 컴퓨터부터 확보하잖아요. 여러분, 화면 오른쪽에 보면 정확하게 오늘 여러분 주보 오면에 나와 있는 원고가 그대로 올라 있습니다. 삼월 십삼일 원고가 삼월 육일 공육 시 삼십칠 분 오십팔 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가벼이 여기지 말아달라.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 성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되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인간의 고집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달라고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미 오늘 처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화요일 삼월 팔일 우리 장로님들도 참석하셨습니다마는 돌아가신 고 서성민 선교사님께서 설립한 지에이치 선교회 이사장 취임 설교에서, 그렇죠? 삼월 구일이 투표일이잖아요. 근데 삼월 일일 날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가 당선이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공정한 입장에서 투표의 결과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더 이상 우리들은 인간적인 고집보다 하나님의 뜻만 바라보자 보고 기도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저녁 예배 시간에는 투표는 다 끝났지만 개표는 시작도 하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분명하고 단호하게 부탁도 드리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성도들이, 교회가 선교와 전도에 영혼구원에 전력해야 할 이 마지막 때에 심판의 날이 문 앞에 닥쳤고 하나님께서 코로나십구라는 위기를 통해서 지금 때가 어느 때인가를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될 이때에, 이제는 말씀에 순종하고 찬양과 기도에 전혀 힘써야 할 이때에 이제는 세상 사람과 더불어 논쟁하는 일을 거쳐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홈페이지에 나오는 시간까지 보여드리면서 온 국민이 예민해져 있는 그 시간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하는지 그 이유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난과 고통을 겪으면서 대통령이 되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달려오다가 별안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의 종이 된 사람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이겼다고 교만할 것도 아니고 졌다고 슬퍼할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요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들 스스로를 돌아보는 기회로 삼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의 고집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때 이미 지난 주일에 삼월 육일에 만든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띄워드립니다. 인간의 고집의 한계를 깨닫고 너 나 할 것 없이 우리는 겸손해야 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지금도 구원받아야 될 니느웨 백성과 같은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제 언제 곧 종말이 올 줄 모르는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우리 시찰의 설교 시간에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니까, 지금은 전도가 안 될 때니까 포기하자가 아니라 지금이 전도해야 될 때다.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해야 될 때다. 지금이 선교할 때다. 선교사들이 돌아올 때에 저는 제 혈육을 거꾸로 선교지에 보냈습니다. 간곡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범사가 주의 뜻임을 믿고 감사와 순종으로 기도하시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한 구절을 읽어드리고 다 함께 기도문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팔, 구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기도 제목 보시고 함께 잠깐 각자의 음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